눈의 노화, 침침해지는 눈, 나빠지는 눈 건강.
나빠진 눈 건강, 나이 탓으로 돌리고 계십니까? 그대로 평생 방치하고 지내시려고요.
건강 토탈 케어 브랜드 동의명가가 또 해냈습니다. 이상벽 강력 추천 동의명가 루테인 골드 플러스 프리미엄, 일명 이상벽 루테인. 기적의 일 개월 체험 기회. 일 개월 충분히 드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.
체험까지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기회 어디서 만나보시겠습니까? 대단합니다.
동의명가 사상 최초 가격 단행 삼 개월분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. 기저가 탄생 이만 구천구백 원. 육 개월분 추가 만 원 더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. 하루 이백칠십칠 원. 반드시 미리미리 섭취하세요. 식약처 일일 섭취 최대 함량 함유.
눈이 점점 더 침침해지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하죠?
제일 중요한 게 눈 건강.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챙겨 드시라는 겁니다. 마리골드꽃 추출물 속 루테인이 이십 밀리그램 꽉! 눈 건강 반드시 지켜낼 수 있습니다.
눈도 눈인데 뼈도 그렇고 활력도 정상적인 면역기능, 아유 이거 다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.
걱정 마세요. 동의명가니까요. 눈 건강, 뼈 건강, 정상적인 면역 기능, 활력까지 구중기능성으로 꽉 채워서 이제 하루에 한 알만 드시면 됩니다.
건강기능식품은 먹으면서도 사실 궁금한 게 너무 많거든요.
궁금한 점 참으시면 안 되죠. 동의명가는 일 대일 전문 상담 관리로 속 시원하게 궁금한 점 다 해결해 드립니다.
구매 고객 전원 특전. 동의명가만의 건강 토탈 케어. 모든 궁금한 점 일 대일 전문 상담관리 오케이.
동의명가죠? 내가 먹다가 궁금한 게 있는데.
네, 어머님. 편하게 다 말씀하세요.
눈 건강을 위해 저 이상벽이 선택한 것은 단 하나, 전문 상담 관리까지. 이젠 동의명가만 믿으세요.
원료 하나하나 까다롭게 선별. 스위스, 독일 등 유럽산 비타민과 미네랄로 꽉! 눈 건강, 항산화, 어두운 곳의 시각 적응은 물론 뼈 건강, 정상적인 면역 기능, 활력까지 구중 기능성. 부원료로 건조 효모, 유산균 배양 건조물, 빌베리 추출물 등 함유.
나이 들면서 꼭 필요한 기능성 원료만을 모아 모아 하루 단 한 알에 꽉! 이야, 이거 진짜 편하다 편해.
기능성 원료인 마리골드꽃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황반색소 밀도 증가 확인. 동의명가 전속 모델 이상벽 강력 추천.
요렇게 딱딱 하나씩 눌러서 빼먹으니까 들러붙지도 않고 위생적이고 포켓에 쏙 넣고 다니기도 편하겠죠. 눈의 노화가 걱정이시라면 하루라도 빨리 드세요. 저도 열심히 먹고 있는 동의명가 루테인 골드 플러스 프리미엄.
소중한 눈을 위해 시작하세요. 노화로 침침해진 눈 걱정될 때, 스마트폰으로 눈 건강 염려되는 분, 장시간 운전으로 눈 건강 챙겨야 할 때, 눈, 뼈, 정상적인 면역 기능, 항산화 등 따로 먹지 않고 하루 한 알로 챙기고 싶은 분, 부모님께 효도 선물로 챙겨. 하루 단 한 알. 구중 기능성에 이런 가격 못 받다. 일명 이상벽 루테인. 동의명가 사상 최초 가격 단행. 삼 개월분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. 기저가 탄생 이만 구천구백 원. 육 개월분 추가 만 원 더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. 하루 이백칠십칠 원. 구매 고객 전원 일 개월분 무료 체험 기회. 확실히 진짜 약속드립니다. 일 개월 충분히 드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.
일단 드셔보세요. 망설일 이유가 없잖아요. 제 말 믿고요. 선택해보세요.
구매 고객 전원 특전. 동의명가만의 건강 토탈 케어. 모든 궁금한 점 일 대일 전문 상담관리 오케이.
진짜 전화해도 돼요?
아유, 걱정 마시고요. 전화하세요. 백 번이고 천 번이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. 동의명가니까요.
눈 건강 위협 삼 대 원인 중 하나, 황반변성. 망막의 황반 중심부가 바로 중심 시력. 우리 눈 속의 시력의 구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황반. 나이가 들면서 이 황반 속 색소가 빠져나갑니다. 특히 이 황반 색소인 루테인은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해 먹어서 보충을 해주셔야 됩니다. 건강 토탈 케어 브랜드 동의명가가 또 해냈습니다. 이상벽 강력 추천. 동의명가 루테인 골드 플러스 프리미엄. 일명 이상벽 루테인. 기적의 일 개월 체험 기회. 동의명가 사상 최초 가격 단행. 삼 개월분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. 기저가 탄생 이만 구천구백 원. 육 개월분 추가 만 원 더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. 하루 이백칠십칠 원.
맞습니다. 눈, 눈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? 절대 그냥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.
백 세 시대 눈 건강을 지켜라. 동의명가 루테인 골드 플러스 프리미엄. 반드시 미리미리 섭취하세요. 마리골드꽃 일 킬로그램에서 겨우 영 점 영영삼 밀리그램만 추출. 귀하디 귀한 루테인 이십 밀리그램. 식약처 일일 섭취 최대 함량 함유.
원료 하나하나 까다롭게 선별. 스위스, 독일 등 유럽산 비타민과 미네랄로 꽉! 눈 건강, 항산화, 어두운 곳의 시각 적응은 물론 뼈 건강, 정상적인 면역 기능, 활력까지 구중 기능성. 눈, 뼈, 정상적인 면역 기능, 항산화 등 따로 먹지 않고 하루 한 알로 챙기고 싶은 분, 부모님께 효도 선물로 챙겨. 찐득하게 달라붙을 염려 없는 비티피 포장. 매일 하루 한 알 쉬운 섭취. 어디를 가시든 이젠 쉽게 휴대하세요.
이야, 진짜 진짜 편하다. 이거 딱 좋네.
하루 단 한 알. 구중 기능성에 이런 가격 못 봤다. 일명 이상벽 루테인. 동의명가 사상 최초 가격 단행. 삼 개월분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. 기저가 탄생 이만 구천구백 원. 육 개월분 추가 만 원 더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. 하루 이백칠십칠 원. 구매 고객 전원 일 개월분 무료 체험 기회. 확실히 진짜 약속드립니다. 이 개월 충분히 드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.
일단 드셔보세요. 망설일 이유가 없잖아요. 제 말 믿고요. 선택해보세요.
구매 고객 전원 특전. 동의명가만의 건강 토탈 케어. 모든 궁금한 점 일 대일 전문 상담관리 오케이.
우리 오래오래 눈 건강 지킵시다. 오래오래 건강하게 삽시다. 저 이상벽이 선택한 동의명가만 믿으세요.
이상벽 강력 추천. 동의명가 루테인 골드 플러스 프리미엄.